안녕하세요. IBS 실버방송 소학행의 이영숙입니다. 오늘의 라디오 양지춘추 주제는요. 이순덕님의 복지관에 가는 날은 입니다. 복지관에 가는 날은 이순덕 복지관에 가는 날은 기쁜 날 왜냐하면 글을 하나씩 알아가니까 재밌다 70을 넘어서 글을 배우니 참 기쁘다. 손녀딸에게 편지를 썼다. 딸이 보면 활짝 웃겠지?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뛴다. 여기까지 아이베이스 실버방송 소학행의 이영숙이었습니다.